먼저 기본재산과 보통재산, 뭐 그냥 우리 비영리 공익법인이 아닌 비영리법인은 운영재산이라는 용어까지도 쓰죠. 자, 여러분, 자, 오해하시는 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기본재산은 출연재산이 아닙니까? 기본재산은 출연재산이 아닙니까? 이거는 서로 각기 다른 법령에 나온 용어입니다. 기본재산은 어디에 나온 용어입니까? 공익법인법이나 또는 뭐 민법에 의한 관련된 그 시행규칙에 따른 용어이죠. 출연재산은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나온 용어입니다. 기본적으로 출연재산이 좀 더 큰 개념이에요. 보면은 조금 더 큰 개념이에요. 그냥 보통재산도 포함하니까. 출연한 재산이니까. 물론 보통재산 중에 출연재산이 아닌 것들도 있긴 하죠. 어쨌든 자, 그래서 출연재산을 3년 내에 소진하지 않으면 기본재산으로 전입하면 된다. 이거 실제로 제가 실무자 강의 처음 할 때 어떤 분이 이거를 강력하게 주장하셨어요. 그리고 저에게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를 널리 알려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한 군데 이제 본대에 있는데 자문을 3년 내에 기본재산으로 쓰지, 무조건 써야 된다, 출연재산을. 그래서 빨리 지출해라 해서 기본재산을 막 쓰고 있는 케이스도 제가 봤어요. 자, 기본재산과 보통재산은 여기 서울시 교육청에 발간한 실무 매뉴얼의 내용이 있고요. 기본재산은 법인 재정에 기반이 된 재산, 정관과 등기부에 등재되는 자산. 법인 등기할 때는 여러분 기본재산만 등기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결론은. 그래서 주무관청의 허가 없이 처분 사용 불가. 개념 자체가 기본재산은 전체 재산이 있으면은 기본재산은 우리가 철저하게 관리 감독을 할 테니까 지출하거나 변동이 있을 때는 우리에게 보고해 다오 한 게 기본재산입니다. 보통재산은 기본재산 이외 모든 재산이 보통재산이죠. 그래서 과실소득, 뭐 이자와 배당 같은 건 다 과실소득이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목적사업 수행과 운영비로 주무관청의 승인 없이도 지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재산은 뭐 이익금, 이자 수입, 배당 등등. 그 다음에 전기 이월금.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재산에서 과실로 나오는 것들은 다 보통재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